네, 안녕하세요. 차트 선생입니다. 자, 다름이 아니라 제가 비만 치료제 관련주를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좀 항상 말씀드리고 있어요. 비만 치료제 여기 섹터 정리해놨는데 단기적으로 시세가 오늘 가장 강한 게 큐라티스라는 종목입니다. 이 큐라티스라는 종목인데 오늘 시세 제일 강해요. 거래량도 유통 주식만큼 돌았고요. 제가 봤을 땐 요거 상승 시작점으로 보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제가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단기적으로 일단 유통 주식만큼의 거래량이 돌았다라는 것은 이 전고점에서 크게 물량이 돌았다는 거고요. 이 박스권에서 많이 지쳐있던 사람들, 단기적으로 칠월 삼십일이죠. 칠월 삼십일부터 세 달 정도? 세 달 정도 묶여있던 자금들이 어떻게 된다? 여기서 좀 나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 구간대, 이 상한가 구간대에 물렸다가 요렇게 물을 탄 사람들, 여기서 탈출 못한 사람들 있죠. 이 사람들이 지금 어, 탈출을 좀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거래량 이렇게 터지는 거 봤을 때 이 매도 물량을 누군가가 전부 받아가고 있다라고 전 체크가 됩니다. 단기적으로 우리가 분봉으로 보면은 추세를 좀 볼 수 있는데요. 아, 간단히 일 분봉 볼까요? 일 분봉 잘 보세요. 지금 자리에서 이 자리 있죠. 이 자리. 자, 가격을 볼게요. 삼천오백 원 구간이에요. 삼천오백 원 구간에서 과연 매물대가 많이 없을지 있을지 생각해보면 되거든요. 볼게요. 삼천오백 원 구간대에 매물대가 많냐 없냐. 매물대가 굉장히 많은 구간입니다. 그죠? 삼천육백 원. 어, 예, 죄송합니다. 삼천육백 원. 삼천육백 원 구간대 매물대가 굉장히 많은 자리 잘 보세요. 물린 사람들이 많은 자리고요. 그만큼 뭐예요? 수익도 많이 가져가고 있는 자리입니다. 밑에 산 사람들도 많은 자리고요. 고가권에서 물린 사람들도 많은 자리입니다. 이런 많은 자리에서 유통 주식만큼의 거래량이 돌았다는 것은 밑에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있고요. 고가권에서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고, 이 두 개가 부딪히면서 꼬리를 만들어주고 거래량을 터뜨린다고 볼 수 있어요. 선생님, 근데 이 자리에서 왜 급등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보냐면은 상승 추세, 그러니까 추세를 낮추는 이 하락을 보이고 있는데요. 단기적으로 이렇게 추세를 낮추는 하락 국면에서 단기적으로 박스권, 단기적으로 박스권을 어떻게 한다? 이 돌파해주는 모습이 좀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건 뭐예요? 무조건 백 퍼센트 돌파해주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단기적으로 의심을 해볼 만한 자리까지 왔다라는 겁니다. 자, 육십 분봉 체크해 볼게요. 단기적으로 제가 말했던 이 구간, 이 구간대가 뭐예요? 매물대가 많은 자리. 이렇게 매물대가 많은 자리를 물량을 뭐하고 있다? 흡수하고 있다.
이 자리 물량을 흡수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밑에 구간에서 모든 사람들, 밑에서 산 사람, 밑에서 산 모든 사람들이 차익 실현을 할 수 있는 가격까지 올라와 있고, 이 가격대에서 뭐 하고 있어요? 버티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가격대에서 더 이상 내려오지 않고 어떻게 합니까? 누군가가 물량을 밑에서 잡아주면서 버텨주고 있다라는 거죠. 이러한 흐름들을 차트에서 캐치할 수 있어야 되고요. 이거 보시면 단기적으로 이렇게 지켜주는 모습이 보이지가 않죠. 보통은 상승하면은 눌렸다가 이게 단기적으로 이렇게 우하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어떻게 돼요? 여기는 바로 빠졌죠. 지금 자리는 어떻다? 올라가 놓고 옆으로 버텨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단기적으로 여기서 조금 빠진다고 하더라도요, 이런 구간, 이런 단기적으로 거래가 세게 들어온 이 지점이죠. 이 지점. 이 지점의 저점 꼬리 구간까지는 우리가 좀 지켜보고 매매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럼 지금 자리에서 간단하게 어디 보면 돼요? 삼천사백 원짜리 손절 잡고 들어가면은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무조건 들어갑니다. 저는 무조건 들어가요. 영상 오늘 안 찍었으면은 이거 종가 베팅이나 뭐 장중 베팅이나 무조건 했습니다. 그 정도로 차트가 어떻다? 깔끔하다. 단기적으로 밑에 구간, 이 저항선, 이 저항선 구간을 이 당시 돌파해주고 이탈하고 다시 한번 저항이 생겼죠. 잘 보세요. 이 저항선, 이 삼천사백 원이라는 저항선이 앞에 구간 보세요. 이 구간은 어떻게 됐죠? 저항으로 작용을 하고요. 이 저항을 뚫어줬지만 단기적인 앞에 구간 매도세, 매도세 때문에 단기적으로 주가 어떻게 됐다? 빠졌다라는 겁니다. 주가 내려오다가 지지는 받았지만 한 번 더 밀려주고 다시 한번 저항, 다시 한번 저항. 삼천사백 원대가 어떻게 보면은 강력한 좀 저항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여기를 보게 되면은, 그죠? 지속적으로 맞고 빠지기 때문에. 근데 삼천사백 원짜리 오늘 어떻게 했어요? 돌파해줬잖아요. 그죠? 자, 제가 항상 말하죠. 강력하게 강력하게 뚫지 못했던 자리는 내려오면 어떻게 된다? 강력한 지지 구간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금 자리에서 큐라티스라는 종목은 삼천사백 원, 삼천삼백오십 원 정도까지 분할 매수 관점에서 접근하면은 제가 봤을 때 뭐예요? 추가 상승 충분히 가능하고 더, 더 주가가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제가 이렇게 말하는 근거는 단 한 가지입니다. 우리가 비만 치료제는요. 비만 치료제는 제가 계속 말했어요. 일라이릴리가 시가총액이 이 위였을 때 일 위로 도약할 수 있었던 근본적인 이유가 실적이다? 아닙니다. 뭐예요? 이 비만 치료제라는 성장성입니다. 미국인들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비만이라는 통계가 있을 정도로 비만이 굉장히 많아요. 미국인들은. 그렇기 때문에 좀 비만 치료제가 현 시점에서 부작용도 적기 때문에 어떻게 단기적으로 부각을 받고 있고 앞으로 시장성이 더욱 커진다라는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먹고 싶은 대로 먹고 주사 한 방 맞으면은 비만이 치료가 된다? 비만이 치료가 되고 살이 안 찐다? 획기적이죠. 획기적이죠. 자, 그리고 이 비만 치료제는 가난한 사람 많이 맞습니까? 가난한 사람? 아니에요. 돈이 많은 사람들이 많이 맞습니다. 머스크도 있고요. 머스크 같은 경우에 위고비에 일주일에 한 번 맞는 요 제형을 꾸준히 맞아서 몸무게 이십 킬로그램 정도 감량했다는 얘기도 있고, 그만큼 비만 치료제 시장은 지속적으로 커져가고 있습니다. 자, 큐라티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뉴스를 검색해 보시면은, 자, 큐라티스 보면 단기적으로 어떻게 된다? 뭐라고 나와요? 큐라티스 비만 치료제 검색을 하면 뭐라고 나옵니까? 큐라티스 비만 치료제 위고비의 바이오시밀러 개발업체 펩진과 사업 협력이 부각됐다. 직접적으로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만들지는 않지만 이 위고비의 바이오시밀러, 바이오시밀러가 뭐냐면요. 음, 예를 들어서 위고비도 어쨌건 의약품이기 때문에 뭐가 있습니까? 뭐 그게 있습니다. 로열 판권, 판권이라 할 거예요. 판권, 판권. 언제까지? 어, 예를 들어서 뭐 이천삼십 년까지, 이천삼십 년까지 팔면은 이부터, 이부터는 뭐야? 바이오시밀러를 개발하거나, 그죠? 바이오시밀러 개발해서 다른 회사들도 팔 수 있는, 아, 특허라고, 특허. 특허, 특허권 만료. 죄송합니다. 이 특허권 만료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만료 시에 이 바이오시밀러를 개발해서 어떻게 한다? 사용할 수 있다. 제일 잘하는 게 또 셀트리온이죠. 바이오시밀러는. 근데 어쨌건 이제 바이오시밀러 관련해서 큐라티스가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이 펩진, 만들고 있는 펩진과 사업 협력이 부각된다라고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비만 치료제 관련주로서 부각을 받지만 직접적인 기술력은 없어요. 즉 뭐예요? 찌라시로 주가를 올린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찌라시로 주가를 올리는 것은요, 제일 좋은 건 뭐예요? 제일 좋은 거? 제일 좋은 것은 이 차트 분석입니다. 차트 분석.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모든 차트는 이미 만들어져 있고 올라가기 필요한 이 재료를 만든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항상 주가를 올릴 때는 세력들이 바닥 구간에서 어느 정도 매집을 하고요. 매집을 하고 주가를 올리기 전에 뭐 한다? 뭐 한다? 재료를 띄운다. 그 재료가 뭐예요? 지금 이 비만 치료제죠. 사실 큐라티스라는 종목이 굳이 이러한 재료로서까지 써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린다는 것은 하나예요. 비만 치료제가 그만큼 강력한 뭐예요? 강력한 재료라는 겁니다. 시장에서 잘 봐야 돼요. 우리 이천십팔 년대는 뭐가 올랐죠? 항암제. 항암제가 올랐고요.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에 뭐예요? 비만 치료제예요. 이거 핵심 무조건 잘 파악하셔야 돼요. 이 핵심을 파악 못하고 그냥 무조건 바이오, 무조건 바이오 그러시면 안 된다. 물론 제가 일조 이상의 바이오 종목을 많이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하지만 단기적으로 시가총액 낮은 종목, 제가 항상 얘기하죠. 천사백억, 이천억 되는 이러한 종목들은요, 바이오주는 작전이 걸리는 확률이 높아요. 기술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협력 부각, 사업협력 부각, 어, 언제 뭐 엠오유 뭐 체결해봤다. 엠오유가 결국엔 그냥 엠오유일 뿐이에요. 그죠? 법적 효력이 전혀 없기 때문에 엠오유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옛날에 엔투텍이라는 종목이 있고요. 이 필로시스 헬스케어라는 종목이 있어요. 아실 겁니다. 피에이치씨. 얘네가 일곱 배, 여덟 배 가고요. 얘네도 한 일곱 배 갔어요. 근데 딱 하나입니다. 재료가 뭔지 아세요? 모더나 출신의, 모더나 출신의 엔투텍 같은 경우는 모더나 출신의 사외 이사를, 모더나 출신 임원, 임원을 엔투텍의 사외 이사로 데려왔다. 그래서 뭐한다? 모더나 백신을 유통할 것이다라는 말도 안 되는 개소리로 일곱 배를 올렸습니다. 필로시스 헬스케어도 마찬가지예요. 이 진단키트 미국 에프디에이에 특허 받았다고 하는데 이거 구라라고 판명해서 구라. 구라로 판명 났어요. 이렇게 구라치면서 일곱 배 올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주식시장이라는 게 참 위험한 거예요. 위험한 거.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쌀 때 사자입니다. 쌀 때. 나중에 이 큐라티스라는 종목이 굉장히 많이 고가권까지 주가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올라간다고 하면요, 사람들은 이런 구간에서 안 사요. 안 사고요. 이 구간에서 한 정말로 농담이 아니고 한 만 원 넘어갔을 때 많이 삽니다. 하긴 거기서 더 갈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잘못됐다라는 거죠. 이러한 자리에서 단기적으로 상승 국면에 진입했을 때 체크해보고 단기적인 이탈을 잡고 접근해서 쭉 오래 이어가자는 겁니다. 스윙으로. 그죠? 제가 여러분께 스윙 종목 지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께 이렇게 스윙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잖아요. 그 사실 저는 큐라티스도 좀 스윙 종목으로 드리고 싶어요. 드리고 싶은데 저희가 일단 단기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종목이 좀 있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좀 정리해서 스윙 종목도 사실 저는 열 개 미만으로 갖고 가는 게 좋다고 하거든요. 생각하거든요. 물론 열 개 제 기준입니다. 여러분 기준이면은 세네 개 정도가 관리하기가 쉬울 거예요. 저는 좀 오래 돼가지고 열 개 정도는 관리가 가능한데 어, 여러분들은 일단 세네 개 정도가 좋다. 대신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위에 번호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이쪽으로 들어오셔서 제가 뭐라 그랬죠? 그냥 T 하나 보내주시면은 제가 텔레그램 링크 들어올 테니까 와서 제가 매수할 때, 매수할 때 매수하시고요. 어떻게 하면 매도할 때 매도하시면 되는 겁니다. 어려운 거 없어요. 단기적으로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그냥 공개적으로 풀었던 텔레그램 말고요. 그냥 유튜브 채널에 공개적으로 풀었던 하나기술, 코윈테크, 프로이천, 에스코넥 전부 엄청난 수익률 기록했고요. 그냥 채널에 전부 다 올려놨으니까 체크해보시면 됩니다. 에스코넥은 최근에 오십 퍼센트 수익을 걷고 다시 한번 괜찮은 종목이다라고 강조를 드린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들어오시면 제가 이런 큐라티스 같은 종목 발견되면은 지금은 아니지만 추후에도 추천드릴 거고요. 오늘은 채널을 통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꼭 위에 번호로 이 T라고 보내시면은 제가 관련돼서 어 지금 생각하는 이 큐라티스 관련된 매수 타점 혹시나 관심 있는 분 있으면요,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 알려드릴 거고요. 확실한 목표가 설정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큐라티스 관련돼서 궁금한 점 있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어, Q 그냥 영어로 Q 하나 보내주시고요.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이 스윙 종목 같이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T라고 보내주시면 T, T라고 보내주시면은 관련돼서 제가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